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애플뮤직에서 온 팬콘 MD를 열어볼게요. 일단 따로 시켜가지고 두 개로 왔고요. 우선 이 트레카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삼만 원 이상 사면은 삼만 원당 미공포가 한 장씩이었어요. 그래서 미공포가 한 장이 같이 올 거예요. 삼만 원어치를 샀기 때문에. 자, 이렇게 미공포가, 아니 미공포래. 트레카가 이렇게 왔고요. 트레카를 현장에서 해보고 싶었는데 이미 제가 도착했을 때는 다 품절돼가지고 이렇게 늦게나마 이렇게 했고요. 우선 미공포부터 한번 볼게요. 과연 누가 나왔을지. 스포도 전혀 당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궁금합니다. 과연! 과연! 오! 요섭이에요. 이렇게 한 번에 한 장 나오는데 요섭이가 나오다니 정말 정말 좋군요. V를 하고 있는 요섭이가 나왔고, 우선 여기다 넣어줄게요. 자, 트레카를 뜯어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 첫 번째 트레카 깡, 깡. 이게 폴라로이드가 있고, 이보세요, 비키세요. 폴라로이드가 있고, 셀카가 있고, 그냥 저거, 저게 있죠? 자, 첫 번째. 를 뜯기 전, 보기 전에 일단 다 뜯어놓을게요. 다 뜯어놔야 꺼내기가 쉽겠죠? 네. 예쁘게 뜯을 수가 없네. 어, 벌써 중복이 보이네요. 어, 이보세요. 밟지 마세요. 저 벌써 뒤, 벌써 삼십일 번 포카가 세 개나 나왔어요. 자, 우선 첫 번째부터 볼게요. 삼십일 번. 이미 교환, 현장에서 교환을 당한 분들은 뭔지 알겠죠? 첫 번째는 어, 동훈이의 앉아있는 버전, 교복 버전 나왔고요. 이보세요. 그만 방해하세요. 이게 나왔고, 두 번째는 사십구 번 폴라로이드네요. 오, 표정이 두준이 쌍베이가 나왔고, 세 번째도 폴라로이드고, 음, 요섭이의 톡 V가 나왔고요. 세 번째는 사십팔 번, 네 번째는 어, 동훈이의 셀카 버전 좋아요. 셀카 버전 다 모으는 게 목표예요. 마지막은 이십칠 번 기광이 이렇게 나왔고요. 중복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한번 펼쳐놔볼게요. 자, 두 번째 이거 봅시다. 사십구 번. 아, 사십구 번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과연? 아, 네, 벌써 중복이죠. <laughs> 오십일 번. 어, 기광이의 소나트 좋아요. 사십육 번. 어, 기광이 셀카 좋아요. 좋아, 좋았어. 너 초록색 배경이 나왔네요. 이건 과연 누굴지? 어, 기광이 셀카 좋아요. 오다리도도. 마지막 삼십 번.
어, 동훈이의 교복 버전. 좋고. 자, 벌써부터 중복 있죠. 삼십일 번. 네, 동훈이. 사십구 번. 아, 이거 나, 나오지 않았나? 아니! 아니! 세 개째예요. 자, 오십삼 번. 어, 다른 거 나왔다. 다른 거. 삼십구 번. 삼십칠 점이. 삼십구 번. 어, 동훈이 소나트. 좋아요. 셀카. 마지막 이십칠 번은, 아, 이것도 나왔죠. 아하. 자, 또 삼십일 번으로 시작하는 건 그방 보고. 오십육 번. 오십육 번은, 아, 동훈이. 동훈이가 맞네. 음, 여기 동훈이 없네. 오십일 번 아까 나오지 않았나? 아하하, 중복이죠. 사십이 번. 아, 두준이. 이십이 번은, 아, 요섭이가 나왔어요. 요섭이 처음 나왔네. 이렇게 냅두겠다. 자, 여기 뒷장도 똑같네. 사십팔 번. 아, 중복이죠. 오십이 번. 어, 새로운 거 나왔어요. 폴라로이드. 오십육 번. 아, 아까 있지 않았나? 아, 중복이에요. 이십, 몇 번이야? 이십 번. 아, 두준이, 두준이 증명사진. 마지막으로 삼십사 번. 아, 아, 너무 좋아요. 체리피스. 아우, 좋아요. 셀카 버전 요섭이만 나오면 되는데. 자, 사십팔 번은 뭐 중복이니까 대체 동훈이는 몇 장째 나오는 건지. 십팔 번. 아, 두준이 가방 버전. 오십일 번 나왔, 나왔던 거죠. 도대체 기광이 몇 개니? 사십구 번. 아, 제발. 이십칠 마지막이네요. 이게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네, 원하는 게 얼추 그래도 이렇게 다 나오긴 했지만 중복이 굉장히 많이 나왔던 트레카깡이었고요. 요섭이가 없네요. 요섭이, 요섭이 있는 거라고는 이거 두 개뿐밖에 없네. 네, 교환을 해야겠네요. 그럼, 예. 다른, 다른 엠디로 넘어가 볼게요. 네. 이번에는 다른 엠디를 까볼게요. 트레카의 여운이 가시지 않네요. 중복이 그렇게 많다니. 여기도 미공포가 두 개가 들어있는데 과연 누가 왔을까요? 자, 이렇게 뜯어보고 왔고요. 우선 미공포로 두 장이 뭐 누가 왔는지 한번 볼게요. 아까는 요섭이가 나왔었죠. 과연 이번 두 장은 누굴지. 자, 아까 요섭이는 이거였어요. 이 디자인. 과연 첫 번째는 어, 두준이 교복 버전이 나왔고요. 두 번째는 기광이가 나왔어요. 기광이 분명 V를 한 것 같은데 손이 잘렸네요. 이렇게 제가 기억하기로 이것도 버전이 좀 두 가지였던 것 같은데 체육복 버전이랑 교복 버전이었나봐요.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세 개가 나왔고요.
일단은 끼워주도록 합시다. 아, 같은 버전이 아닌 게 조금 아쉽고 그때 당시에 돈이 없어서 하나를 더 못 산 게 아쉽네요. 돈이 없네. 이렇게 놓고, 자, 콜렉트북도 한번 봐야죠. 이 포카는 어차피 공개된 포카였기 때문에 안 빠지니? 자, 이렇게 두준이 뭔가 아까랑 비슷해 보이는 건 착각이겠죠? 네, 비슷하긴 하네요. 따봉과 V, 요섭이는 이렇게 됐고, 기광이는 또 동훈이는 V. 아마 이게 이것도 미공포랑 조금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네 개 나왔고, 콜렉트북은 마침 콜렉트북이 없었는데, 마침 미공포를 넣을 콜렉트북이 없었는데 다행이네요. 이렇게 이 단 콜북이 나왔고요. 또 유용하게 잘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은 하나는 포토북이고 하나는 이걸 뭐라 그러죠? 플레이어 키트. 플레이어 키트를 한번 볼게요. 이거 요섭이만 샀어요. 다른 거 사기 너무 부담이 커가지고 하필 MD를 사고 난 뒤에 컴백을 했죠. 자, 나오세요. 오, 뭔가 엄청 거대한 게 들어있어요. 더 나오나? 자, 이렇게 됐고, 조그만 거부터 봅시다. 앉아있는 요섭이 같아요. 이렇게 이건 스티커일까요? 이렇게 교복 요섭이가 있고, 이거는 서있는 운동 요섭, 이거는 공구, 공구일공일육이니까 이렇게 세 개 들어있고, 포카는 아, 볼콕이죠. 볼콕 때문에 이거 산 거예요. 볼콕 요섭이가 있고요. 이거는 약간 키링이에요. 카드 키링. 네. 귀엽네요. 이렇게 들어있고, 밑에 있는 사진을 책갈피죠. 종이 빳빳한 피비씨 느낌. 이거는 이렇게 단체, 단체 한 장이랑 이렇게, 어머, 농구공을 들어, 들고 있는 요섭이 이렇게 나왔고요. 과자 같은 게 있네. 이렇게 이따가 정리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마지막으로 포토북 한번 봅시다. 포토북 표지는 이렇고 뒷면은 그냥 초록색이에요. 이렇게. 어, 다 보이나요? 어, 너무 귀여워. 감상 타임.
오랜만에 장발 보니까 또 감회가 새롭네요. 음, 너무 귀엽다. 이왕 교복 입은 거 교복으로 컴백해줬으면 좋겠다. 그죠? 퍼시 잭슨을 들고 있네. 전혀 삼십 대가 아닌 것 같죠? 아, 귀여워. 이렇게 마지막 가방샷까지 해서 포토북이 끝이 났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택배깡은 모두 끝이 났고요. 저는 이제 트레카를 교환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